그리고 니네들이 보이는 옷이 약간 좀 이렇게 보여서 그렇지 내 옷 그거 다 맞춤으로 해갖고 비싼 것들이야. 뭘 개씹도 알지도 못하면서 지랄해.
웃겨줘. 웃겨달라고.
<laughs>
이게 사람들이 지금 너를 얼마나 찾았는지 알아?
응응. 오 진짜?
어. 뭐 영자가 독보적이라니까 웃겨줘 봐봐.
이게 자연스럽게 웃겨야지 언니. 내가 무슨 이게 탁 찌르면은 막
그럼 자연스럽게 웃겨요. 아니 자연스럽게 웃겨봐요 그러면.
추사랑 닮았다고?
영자가 독보적이라는데 도대체 어디가 독보적인지 오늘 내가 한번 보겠어.
난 이게 막 멍석 깔아면 못해요 언니.
뭘 깔았다 그래.
자연스럽게.
아직 깔지도 않았어.
부담스럽다.
뭐가 부담스러워. 얘 이 정도 무게를 견뎌야지.
부담스럽다.
네 몸무게도 견디는데 이년아. 어?
나 살 빠졌거든요 언니 요즘에.
웃겨줘.
아 알았다고 좀 기다려보세요 언니.
아니 사람들이 지금 너 찾았잖아.
아 진짜 왜 그래. 나 지금 입도 크게 못 벌리겠구만.
아니 미친년이 무슨 클레오파트라 옷을 입고 와가지고 지금 입을 왜 못 벌려?
입도 크게 못 벌리겠구만 나 지금. 이빨 삐삐당했잖아.
아 괜찮아.
그래 지금
언제부터 뭐 네 이빨이 그렇게 이뻤다고.
너 너무 티난다.
아, 영자 옷 많아. 영자 옷 많은데 초저녁에는 단정하게 입은 거예요. 얘 옷 진짜 많을걸?
그리고 얘가 아토피가 있어갖고 파진 옷들도 많은데 아토피가 있어서 가리는 옷 입고 있는 거야 그냥.
근데 밖에서는 어두우니까 파진 거 입어도 되지.
내가 좀 그래서.
여름에는 비키니 입겠네.
아 여름엔 아토피가 싹 없어. 이 피부가 돼.
지랄.
진짜로 언니 여름에는.
너 진짜 여름까지 두고 본다 너 내가. 아니 근데 밖에서는 일할 때는 어두우니까 잘 안 보이긴 하지.
그리고 이게 원래 빨갛긴 빨간데 지금 많이 깔아앉았어. 지금 피부가 회복되려고 그러나 봐.
허준 납셨어 아주.
화타도 울고 갈 시스템이지 언니야.
명이 납셨어 아주.
마대 뭐해. 생로병사의 비밀 찍고 왔잖아 얼마 전에.
쿠팡에 더마비 세라 MD 바디로션 바디워시 쓰래.
아니 내가 쓰고 있는 게 아직까지 다 안 썼어. 나 세라마이드 들어간 거.
아니 제발 한번 믿어보래. 신원이 내 방송 진짜 오래된 애거든.
더마비 세라 MD 바디로션.
어. 응.
알았어, 믿고 하겠어요.
지금 해.
아니 찾고 있잖아 바디워시야 언니야.
로션이라고 쳤으니까 안 나오지. 워시로 쳐야 나오지.
알았어요.
언니 너무 느리다.
그다음 또 어딨니?
워시로 돼 있잖아. 이제 로션으로 바꿔야지.
하우
손 많이 간다 정말. 뭐가 또 이렇게 쿠팡에 담겨있는 거야.
하우.
이 쌍년 딜도는 왜 담아놨어?
뭐야 또 무슨 소리야 또 왜 이래요 진짜.
주문했어요, 여러분들.
그리고 샤워할 때마다 인증샷 보내. 그거 다 바른 거.
나 빨개 벗은 거 보고 싶나봐.
언니가 그래도 네 생일날 포경수술 해주기로 했는데.
아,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세요, 언니.
어? 왜?
아, 왜 그래?
생일 선물이야.
아, 왜 남의 자지 갖고 그래요, 자꾸.
포경수술 해준다는 언니가 어딨니?
아우, 됐어요.
위생적으로. 어?
아우.
그래, 너한테 지금까지 생일날 포경수술 해준다는 사람 있었어?
<laughs> 없었지.
그래.
길이 길이 잊지 못하겠다, 야.
어? 그래. 항상 보면서 언니 생각이 날 거 아니니.
자지 볼 때마다 네?
그래. 잡으러 갈 때 뭐 브이로그 찍어야지 뭐. 영자 고래 잡는 날.
아, 설보찌다, 야.
<laughs> 저기 너 거울 안 봐?
아, 맨날 본다 했죠?
<laughs> 네가 얼굴에 제일 설 못 져.
맨날 본다 했죠?
야, 영자야, 넌 이사 안 해?
안 할 건데요, 언니?
옆으로 좀 와. 얼굴이 안 보이잖아.
아니, 근데 솔직히 이태원이
아니, 옆으로 좀 오라고.
확 왔잖아. 어머, 붙어있고 싶은 거야?
아니, 그러고 싶진 않은데 얼굴이 안 보이니까 그렇지.
아니, 그게 아니라 강남으로 오자니 세가 너무 비싸고.
응. 아니, 누가 강남으로 오래? 지금 얼만데 세?
63만 원.
안나네 집이 진짜 잘 구했는데 너 아직도 거기 살지?
근데 너 우리 집 들어올래?
얘네 집이 진짜 잘 구했어.
나 이사 가면?
너 어디로 가게?
나 지금 이사 알아보고 있어.
이사할 돈 있어요? 아니요. 안나씨 말고 영자씨. 어떻게든 찍어 구하려면 하지.
아니, 영자는 내가 봤을 때 얘는 돈이 어디로 자꾸 새는 것 같아.
맞아.
어디로 새는 거야 대체?
별거 하는 거 없는데 세대 언니?
아니, 나는 영자 보면은 얘는 돈이 진짜 어디로 새는 것 같아.
그 나는 옛날부터 그랬어.
내가 얘가 얼마 버는지 나는 이제 하루마다 보잖아. 근데 못 버는 애가 아니거든? 어디로 가는 거야 다? 아니야, 얘 지금 남자도 안 만나.
응.
짜잘실 먹는 것도 얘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아. 입이 짧아서.
맞아.
그래서
여러 개 시키나?
아니, 하나만 시켜.
어.
국밥이면 국밥 딱 한 개.
그럼 다 어딨냐고.
모르지 나도.
어제 번 돈은 다 남아있지?
어제 번 돈 더 있죠. 아유.
아, 그거보단 더 있어?
아유.
얼마 있는데 손으로 해봐.
됐어요. 나 왜 남의 자산 갖고 그래?
아, 얼마 있어? 아니, 맨날 버는데 없으니까 그렇지 이놈아.
아우, 진짜. 나도 다 나갈 때가 있어요.
그래?
나 그리고 짜잘짜잘하게 뭐 사는 게 생각보다 좀 있어. 인스타 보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사고.
아, 이님 다빈이랑 똑같네.
응.
다빈이도 인스타 광고 뜨면은 그거 하나하나 다 사거든.
그런 것도 한 번씩 사고, 그 뭐 아토피에 좋은 것들 이런 거 보다가 유튜브 뜨거나 하면 그런 거 뭐 영양제 사고.
음, 음.
나 오늘 출근하자마자 존나 샀잖아. 밀크시슬에다가
뽕브라도
근데 이런 짜잘한 게 오히려 돈 더 많이 나가.
그래 나는 약간 여러분들이 딱 보기엔 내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. 아예 뭐 투자도 안 하고 이럴 것 같지만 나 생각보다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내 몸에 들어가는 것도 이런 거하고 나 그런 거 존나 많이 사. 그리고 니네들이 보이는 옷이 약간 좀 이렇게 보여서 그렇지 내 옷 그거 다 맞춤으로 해갖고 비싼 것들이야. 뭘 개씨도 알지도 못하면서 지랄해.
근데 그렇게까지 채팅창에 지랄한 사람은 없어, 영자야.
강아지. 몰라. 오늘따라 화가 많네.
언니가 오늘 뜨겁네.
너무 뜨거워.
아, 니 지젤 번천이야?
발풀이 봤어.
너가 지젤 번천이야?
침대 위 지젤 번천.
검증된 거야.
아, 궁금하면 나 섹스할 때 따라오든가.
자기 피셜. <laughs> 영자씨 해봤어요, 그치?
그것도 의문이긴 해. 솔직히 진짜로. 너 해봤어?
안 해봤다 그래.
많이 해봤겠지.
왜?
그래도 똥개의 이효리야.
나 탑하는 거 싫어해.
한 번도 안 해봤어?
해봤지.
해봤겠죠.
표정 봤어?
한 번, 한 번, 한 번.
클럽에서 입 뺀 당한 적?
나 한 번 있어.
난 없어.
나 진짜 있어.
난 기억이 안 나. 어디서?
진짜 내가 성형을 했는데 붓기가 안 빠졌어. 그래서 얼굴이 많이 부은 상태고 보톡스를 잘못 맞아가지고 눈도 입도 잘 안 움직였단 말이야. 근데 나랑 세이랑 또 한 친구랑 이렇게 셋이서 갔어. 근데 콕 집어서 이분 빼고는 들어가실 수 있어.
어머.
<laughs> 진짜 콕 집어서 이분 빼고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래서 내가 어? 나만? 나만? 이랬지. 그랬더니 의상도 솔직히 나만 이뻤어.
<laughs>
어.
걔네들은 청바지에 그냥 티셔츠였고 나는 미니스커트에 셔츠 입고 있었어. 근데 이분 빼고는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물어봤지. 그 MD들한테 물어봤어. 그랬더니 그 수질 관리 있잖아.
<laughs> 씨발 무슨 아리수야 뭐야.
<laughs> 수질 관리는 가드 마음대로래.
어.
가드 눈에 못생겼으면 안 된대.
근데 내 옛날 남자친구들 보면 다 괜찮지 않았니?
하잖아. 다 생긴 건 괜찮은데 난 성격은 냉랭이밖에 잘 모르니까.
어. 옛날에 만난 남자친구들 중에도 얼굴은 그래도 다 괜찮았었어. 그러니까 남자의 뭐 크기 뭐 그런 거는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.
응.
무조건 난 얼빠야. 얼굴 보고 흥분하는 스타일이야. 그러니까 안나는 얼굴은 별로 안 보는 것 같아.
응.
무조건 물건 사이즈.
아니야.
아니긴 뭐가 아니야.
애기 때?
어.
애기 때는 그랬지.
얘, 어.
저 95년생이야.
구우면 뭔 띠지?
돼지띠.
아.
왜 또 띠도 잘 어울린다고 하시지 왜?
아니, 그냥 돼지띠라 그래서 웃겨서 그런 거야.
아 잠깐만. 아 나 씨발 그때 이후로 PTSD 와가지고 존나 자존감 내려갔어 사실.
아니, 왜? 아니, 아무 말도 안 하고 웃었는데 왜 지랄이. 웃는 것, 얘, 웃는 것도 허락 맡아야 되니?
알았다고요. 허락 맡으세요.
어. 싸가지 없는 년이?
돋보기에 너 못 뜨니? 발이 많이 뜨네.
아니야.
얘 발이 뜨는구만. 아까도 뭐 280 어쩌고저쩌고 발이 많이 뜨네.
이건 뜨는 게 없어 나.
뭐
치아가 많이 뜨네 너는.
내가 이걸로 검색을 많이 했거든.
너 돋보기 뭐 많이 뜨니? 봐봐.
아니야.
아니 봐봐.
아니야.
돋보기 보자. 요즘 다 돋보기 본대잖아. MBTI 안 물어보고.
나중에 뽑아줄게.
어, 알았어. 아, 말만 안 할게.
노방종 진짜 말하면 안 돼.
어, 알았어, 알았어.
나.
그렇지 뭐. <laughs> 그렇지 뭐. 말을 해서 뭐하니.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.
근데 난
이런 인형 좋아하네 너가.
맞아.
어, 너 이런 거 좋아하니?
아니, 나는 요새는 이런 거. 이런 거.
이런 거?
아.
<laughs> 아, 저 담배 하나 필게요. 죄송해요.
아. 영자는 치아가 많이 뜨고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 꽃자.